안녕 여러분. <laughs> 오늘은 5월 28일 목요일. 지금은 오전 10시고요. 전 출근을 했어요. 지금 채널의 주인이 바뀐 건 아니고요. 오늘은 강사원의 홍사장 관찰 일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해결이 좀 더럽네요. 집이 오늘 되게 더러운 상태예요. 항상 깨끗한 거를 추구하지만 더러움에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지금 홍사장의 관찰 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laughs> 회장님 <laughs> 왜 누워있으세요 같이? <laughs> 애기 머리. <laughs> 왜 자고 있으세요? 10시 10분인데.
10시 반부터 일하는 거 아닌가?
직원이 일찍 왔는데.
음. <laughs>
<laughs> 오늘 뭐해요? 오늘 뭐 하냐고. <laughs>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오늘 무슨 일정이 있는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내가 <laughs> 어제 아침에 운동을 했는데 밤에 졸리는 거야.
<laughs> 네, 예. 아, 네네.
그래서 잠을 잔 거야.
응. 그치.
화장도 안 지우고 10시인가에 잠이 든 거야.
변명 중.
<laughs> 근데 그래서 3시 반에 깬 거야.
<laughs> 응.
그래서 렌즈를 빼고 씻고 다시 누웠어.
응.
그리고 또 잤어.
근데? <laughs> 오늘 제가 듣기로 외부 촬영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퍼 주무시고 <laughs> 계시면 안 되거든요.
아, 귀찮아.
<laughs> 되게, 되게 웃겨. <laughs> 이거 봐봐, 네 모습 봐봐. <laughs> 빨리 일어나셔야 돼요. 샵 가셔야 되잖아요.
왜요? 아, 셀럽의 삶은 힘들구만.
셀럽이 사람 힘든데 너무 지금 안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행복해 보이는데요? 오늘 사장님의 업무는 뭐냐면 아침에 저를 반겨주는 거였는데 <laughs> 이미 실패하셨거든요?
반가워.
아, 안녕.
안녕.
안녕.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 맘대로네.
오늘 내 맘대로 찍는 거 아니야?
주도권 우선 선택.
오늘 외부 촬영이 있거든요. 왜 찍냐면 코엑스의 아이스 크리에이티브의 옥외 광고에 실리시는데 이러는 모습을 <laughs> 보고 계시고요. 이따가 준비해서 나가도록 할 거예요. 아침을 먹어야 되거든?
쉐이크 먹자, 쉐이크. <laughs> 단백질, 단백질. 프로틴, 프로틴.
<laughs> 봐봐, 내가 스트레스 받을 거라고 했지.
아, 집에 이렇게 더러워. 집이 너무 더럽잖아.
아, 내가 좀 센스 있게 커피를 사왔어.
감동.
감동받는 거 맞아?
감동. 감동.
감동.
아메리카노?
네.
난 이제 아메리카노를 잘 먹는 성인이 되었어.
어른이 되었어? 근데
아.
좀 멋있게 마셔주면 안 돼? 오늘 예쁘게 옥외 광고 찍어야 되잖아.
머리를 감고 와야 되나?
뭘 감아야지. <laughs> 오늘 안 감으면은 너 코엑스에 이제 머리 안 감으면 홍세림으로 올라갈걸?
보통 그렇잖아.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쉬가 마려운 기분입니다.
<laughs> 와, 엉덩이 멋있다. <laughs> 오늘 운동 계획은 어떻게 되시죠?
원래 내가 3시 반에 일어났잖아.
응.
근데 이미 한 6시간 잔 거란 말이야. 지금 일어나야 되나? 아니면은 한 2시간, 3시간만 더 자고 한 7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갔다가 집을 치우고 강주혜를 반겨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
응. 응.
지금 일어났네? 알람만 20개 맞춰놨어.
아, 진짜?
그래서 잠을 이렇게 잤어.
아, 노력은 했구나.
노력을 많이 했어. 나는 8시 10분에 일어나고 8시 20분에 일어나고 8시 30분에 일어나고 8시 40분에 일어나고.
아. 그냥 빨리 단백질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탄수화물이 별로 안 들어있어가지고요. 단백질이 31g이나 들어있어요. 이거 운동 전에 먹는 건데 오늘은 일을 해야 되니까 탄수화물 있는 걸로 먹을까?
응.
탄수화물 있는 쉐이크 먹어야겠어. 여기는 단백질이 25g 들어있고 탄수화물이 21g 들어있어요.
오, 다른 거네.
여기는 탄수화물이 4g 들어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약간 식사 대용용이고 요거는 단백질 보충용이에요. PPL 아닙니다. 제 돈 주고 샀어요.
내돈내산.
흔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왜 저래?
다롱이랑 인사한 거야.
아, 진짜? 저는 그냥 놀란 표정인데. 응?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아. 맛있게 드세요.
맛이 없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어주세요. 그것만 하고 끊으려고요.
아, 왜요?
아, 너무 클립이 길면 제가 힘들어가지고.
<laughs> 계속 찍어주시면 안 돼요?
오래 찍어달라고요?
계속 찍어주세요. 약간 관종이어가지고 카메라 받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아, 진짜.
<laughs>
<laughs> 이게 긁어. 언제 먹을 거야?
덜 흔들렸잖아.
아, 좀 예민하신가 봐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은 좀 예민할 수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눈치 준다, 눈치 준다. 알겠어. 부었지, 나 좀.
언제 마실 건데? 원샷 하나? 대답하는 거야?
<clears throat> 바닐라 맛인데요.
<laughs> 무슨 맛이야?
별로 맛이 없어요. 이게 모든 프로틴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맛이 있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모든 음식에 프로틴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맛이 없어요.
오늘 화장하고 가나요? 네.
샵에 헤어랑 메이크업 둘 다 해준다던데 또 그런 거는 또 오랜만이거든요. 엄청.
네네.
오랜만이 아니라 사실 처음일지도. 뭘 찍는데요. 그래서 찍으실래요? 해가지고 찍을게요? 했어요.
아, 제안을 받아들이는데 거부감이 없는 편?
그냥 뭐 하자고 하면 하는 거지 뭐.
네.
우리 집 가온 하면 된다.
어. <laughs> 아니, 먹을 때가 너무 멋있게 움직이길래 한번 만져봤어.
클리어.
끊으면 안 돼요.
아, 집을 좀 치워야 되거든요 이제.
아, 진짜요?
이거 one take예요 사실 이 영상이.
<laughs> 그래서 메모리 큰 거 사놨구나.
256기가짜리를 넣어놨잖아요.
네.
One take로 찍을 거예요.
네, 아, 원테이크예요?
근데 머리를 감아야 되나?
치워. 그냥 감는 게 낫지 않아?
생각해볼게요.
예. 뭘 많이 먹었나 봐.
아니야, 닭가슴살 샐러드 고구마였어.
응? 아, 진짜?
어제 뭐 하셨길래 더러워요?
잠깐 나갈 일이 있어서 화장하고 돌아와서 밥 먹었어요. 좀 아로마에 빠졌어요.
왜?
향이 좋잖아요. 이거 뉴욕에서 샀던 그거야.
아, 나도 해야겠다. 약간 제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왜요?
아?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 나 찍어야지.
아니, 아니지. 날 찍어야지.
<laughs> 너무 한 사람만 나오면 재미없잖아.
얘나 웃기네.
세림이는 오늘도 건강을 위해 약을 먹는다. 주로 약이 커서 <laughs> 목 넘김이 좀 힘든 편이다. 유산균도 챙겨 먹는다.
뭘?
응. 지만 챙겨 먹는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택시 부르자.
유산균도 먹고 택시를 부른다. 샵으로 가기 위한 택시. 이따가 샵 가서는 말이 현저히 <laughs> 없어질 계획이다. 낯을 많이 가려서. 가서 OOTD를 시킬 계획인데 본인은 모르고 있다. <laughs> 아, 3분 후 도착.
3분 후 도착. 아, 나.
집 청소는 안 했다.
<laughs> 조금 했어, 저거 먹은 거랑.
나 독백인데 자꾸 대답하시네.
말이 들리네.
<clears throat> 자룡이는 집에 있는다. 간다.
잘 있어. 엄마 일하고 올게. 돈 벌어올게. 사료값 벌어올게.
주로 이렇게 생색을 내는 편이다. <laughs> 잘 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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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
그러고 항상 신발을 뭐 신을지 나한테 물어본다.
뭐 신지?
<laughs> 아, 오늘 제 생각에는요, 컨버스가 낫겠네요. 약간 내추럴한 그지이기 때문에.
원래 워커 신을라 했는데 자전거를 탄대.
그러면은 <laughs> 운동화를 신는 게 낫겠네요. 그러면 들고 가는 편이 어때?
이걸 신고 컨버스를 들고 갈까?
그래요, 그래요.
똑똑하다.
내가 낸 의견인데 지가 똑똑하다고 한다.
이게 조직사회의 문제점이야, 그지?
그러니까 내가 낸 의견인데 상사가 마치 지가 낸 것처럼. <laughs>
저걸 어디다 넣어갈까?
그냥 종이 가방.
지코버?
지코바 좋은데.
딱이네. 어떡해.
네, 잘 가세요. 커피가 두 개네요.
어떡해.
<laughs> 안녕. 나 나가야 돼요. 나 나가야 돼. 안녕.
안녕.
아우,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우, 급격히 말이 없어졌네.
아니.
<laughs>
너무 장난기 가득한 표정으로 찍고 있어요.
그냥 낯가리고 있는 홍색.
낯가리세요?
응.
아니요.
<laughs>
저 낯가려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laughs> 오늘 화장의 컨셉은 뭔가요?
오늘 화장의 컨셉은 자연스럽지만 예쁜?
<laughs>
<laughs>
화려하지만 심플하게.
아,
그렇지. 쌩얼이 되게 예쁘신 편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잠깐 밖에서 대기 중입니다. 근데 여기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왔고요. 지금 홍세림은 낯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약간 바람을 쐬러 잠깐 나왔습니다. 여기는 함경식 선생님의 샵이래요. 만나뵐 줄 모르고 그냥 왔는데요. 대단한 선생님한테 메이크업을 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응?
그랬죠. 메이크업을 반 홍세림 찍으려고 했는데 저도 낯을 가려가지고 못 찍었어요. 거기서 막 얘기를 할 수 없겠더라고. <laughs> 음? 귀여워. 안녕. 머리를 받고 있다. 약간 졸려서 멍 때리는 것 같은데.
나?
응.
어.
메이크업 예쁘다.
약간 평소 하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것 같아.
응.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민망하네요, 갑자기. 아무도 나를 모르는 줄 알았는데. 살이 엄청 많이 빠지셨어요. 요즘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촬영 때문에. 바디 프로필 찍겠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바디 프로는 역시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눈으로 욕하세요?
갑자기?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이 좋아?
솔직하게 아니면은 <laughs> 대외적으로.
<laughs> 둘 다, 둘 다.
대외적으로 뭐 바람 쐬는 기분이고요. 솔직하게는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 강아지 너무 귀여워.
안녕.
앉아. 너 말을 안 듣냐?
<laughs> 그거 이제.
<laughs> 앉아. 앉아? 그렇지. 엎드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콩이 코.
눈이 졸려.
그렇지. 콩이.
아, 진짜 귀엽다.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지금 내가 네 생각을 읽어볼게. 카메라를 끄고 싶고 <laughs> 저 차에 빨리 타고 밥을 먹고 싶다.
<laughs> 어떻게 알았지?
먹으면서 기를 채워야겠다 라고 생각 중. 아, 오늘 멋있는 신발과
이거 네가 에이블리에서 시킨 거야.
맞아, 제가 에이블리에서 시킨 신발을 아주 잘 신고 있고요.
잘 신어, 야.
응. 셔츠는
이거 셔츠 에이블리 1편에서 산 거야.
<laughs> 아, 에이블리 옷을 굉장히 활용도 있게 잘 입고 있고요.
잘 입고 있지?
그리고 바지는
경주이가 알려줬는데 여기서 산 옷 다 마음에 들어. 바지가 길어서 너무 좋아. 나는 사면 다 바지가 다 짧거든? 복사뼈 밑까지 내려온 건 처음 봤어.
내가 잘 추천을 해줬지?
아, 너무 귀여워. 제가 고양이를
말랐는데요?
아니야.
키우는데 7.5kg거든요. 이게 다리 하나 같아요, 지금.
어우.
응.
어우, 완전 7.5kg면.
아, 귀여워.
콩콩이 유튜브 채널 있어요. 구독자 60명.
제가 61명째.
<laughs> 네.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촬영 전에 밥을 먹으러 청담 스케줄이라는 곳에 왔어요. 가자. 응.
와, 이게 그 크레이프.
맛있겠다. 버터 팬케이크. <laughs> 여기 있다. 샐러드.
샐러드 하나, 고기 하나 해서 나눠 먹을까? 저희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겠습니다.
네.
이거?
저는 김치볶음밥 먹을 거예요.
<laughs> 미안한데 나도 기가 빨려가지고 얘기할 힘이 좀 없긴 해.
벌써 기가 다 빨렸는데요. <laughs> 노력하는 모습 잘 보았어요.
네. 리코타 치즈 샐러드. 맛있게 드세요.
우리 쌈 싸 먹을 필요 없어.
밥을 싹싹 먹고 나갑니다. 왜 이렇게 뿌예? <laughs> 좀 닦고 찍으라.
아니, 내 핸드폰 항상 왜 이런 거야?
뿌옇게 사진 나오면 홍세림 핸드폰.
지금 한강에 왔고요. 세빛 둥둥섬에 왔어요.
둥둥 세비썸 아니야?
제가 한강을 좋아해서 맨날 한강 가자고 했지만 잘 안 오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야, 잘 나가, 나.
아, 오늘 이 날씨에 뭘 하고 싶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집에 가고 싶어요? 한강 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강은 좋아하는데, 네, 한강에서 텐트 쳐놓고 안에 있는 건 좋아해요.
나오는 게 싫은 거지?
네, 요즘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해야 되잖아요.
네네, 거리를 둡시다. <laughs> 지금은 약간 제가 보기에 날씨가 조금 좋고 일단 배에 뭐가 들어가가지고 기분이 조금 좋은 상태예요. 하지만 기가 딸릴 거거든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그것도 밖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기가 딸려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또 이따가 필살기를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해주세요.
내추럴하게.
그게 제일 힘든, 내추럴하게 듣는 순간 <laughs> 어색하게 되는 거 아니야? 자신 있으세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아, 가장 내추럴한 표정 연습. <laughs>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뭐 먹을까?
그런 생각할 때 제일 자연스러운 모습인데 이게. <laughs> 고기 먹을까? 저녁에 뭐 먹지 생각하면서 해봐.
알겠어.
아, 저녁에 뭐 먹지?
저녁 뭐 먹지?
<laughs>
바깥에 나와서 하는 일을 하면 기가 빨려서 보상 심리가 생긴단 말이야.
맞아.
그럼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
내가 이걸 챙겨왔어. 너가 중간에 힘들 것 같아가지고.
팀볼스?
그거랑 귤 말랭이 같은 거랑 그거랑 에너지바가 있어가지고 일단 챙겨오긴 했거든요.
아, 귤말랭이 드시면 안 돼요, 회원님. 잘했네.
네, 저의 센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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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자전거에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 자전거는 제가 1급이에요.
아, 진짜요?
네.
좋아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네.
제가 옆에서 많이 응원할게요.
네.
기도하고 있을게요.
네.
예.
네.
수고하세요.
네. 사람들이 쳐다봐요. <laughs>
<laughs> 자전거 홍은 자전거를 탑니다.
천천히 가기 어렵네요.
천천히 가서 그래. 근데 속도는 지금 괜찮았거든요.
대기 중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얼굴이 앞에 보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자전거 타는 것처럼 해서 저.
힘들어요?
네. 너무 많이 가요.
<laughs> 웃으세요.
가볼게요.
촬영하고 있어요. 제가 하도 표정이 안 좋아서 앞에서 웃겨지기로 했거든요.
저희는 주작 중입니다 지금.
<laughs> 좋아, 아, 좋다.
자, 스탠바이. 아, 웃으지 말고.
아우.
네, 이거 확인 한번 할게요, 지금 거. 오케이, 할게요.
아, 좋다.
네.
지금 세림이는 매우 지친 상태예요. 왜냐면 주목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되게 외딴 섬처럼 촬영하고 있어요. 자, 자본주의! <laughs> 자본주의! 엥? <laughs> 어떠세요? <laughs> 지금은 생각이 없다. 집에 가고 싶다.
그대로 집으로.
그대로 집으로 갈 것 같죠? 잘 가. 잘 가. 안녕. 뭐 아까는 안 드시겠다면서요. <laughs> 가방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아, 맛있겠다.
힘드세요? 많이 급하게 드시는 것 같은데.
아니, 별로 아니야.
<laughs> 맛있어? 당 충전이지. 누군지 물어보고 가셨대. <laughs> 그래서 아까 현명한 생각을 했는데 외국에서 온 배우라고 아직 한국에서 안 탔다고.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지금은 2차로 촬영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laughs>
아, 좋습니다.
어? 쌈밥? <laughs> 부담스럽겠다.
<laughs> 자, 하이, 켜! 네, 다시 한번 갈게요. 부닥쳐도 스탠바이. <laughs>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큐. 그 연기 뭐지? <laughs>
웃는 걸 못해서 지금 웃겨주고 있거든요.
네, 좋습니다. 자, 표정 좋다, 밝다, 밝아야 돼.
아, 좋다.
맛있겠다. 하이, 큐.
자, 먹는 상상을 하고요. 여행을 갈 수 있게 됐어. 약간 아련한 척 해야 돼. 아련한 척.
네.
좀 더 천천히 뻗어줘야 돼.
네.
큐.
맛있는 거 먹는 생각. 치킨, 치즈볼. 아, 먹고 싶다.
자,
맛있겠다.
속도 지금 딱 좋은데 표정이 안 좋았어요.
<laughs> 집에 가서 쌈밥 먹자.
네.
어?
<laughs> 울겠는데. 약간 울고 있는 것 같은데.
수명 2년 줄은 2년.
욕하는 줄? 2년. <laughs> 2년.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laughs> 너무 힘들어서 전 집에 가려고요.
잘 가고 자룡이 밥도 주고 나 대신 행복하고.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안녕.
아, 예. 퇴근하겠습니다.
퇴근 시간이 안 되는.
스탠바이 큐.
지금은 마지막 씬을 촬영 중인데요.
표정이 보이거든요.
네.
네, 표정 한 번만 신경 써줘요.
마지막 컷이 빨리 끝나길 바라면서 얼른 밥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아, 큐.
집에 가요. <laughs> 집에 가요. 집에 가요. <laughs> 죄송한데 너 찍을 여력이 없고요. 집에 가요 그냥.
<laughs> 저기 저는요.
소감 한마디 <laughs> 대충 하기 시작.
너도 대단하다.
너도 대단하다.
우리 모두 대단해.
네, 수고하셨고요.
별로 한 게 없어요.
겸손 컨셉? 아, 저는 한 게 없죠.
차려져 있는 밥상에 숟가락만 올려놨을 뿐인걸요.
<laughs> 그냥
아니, 저거 하는 것보다 제일 힘들었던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날 쳐다보고 있다는 게 정말 힘들었어.
그리고 웃는 거?
웃는 거. 나 웃는 걸 잘 못하거든.
웃는 거 힘들지. 그러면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쌈밥, 쌈밥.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귀여워. 홍채림은 주로 저기서 길을 쌓는 편이다. 그러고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갈 거다.
가자.
가자.
저희도 안 먹을래?
자룡이 쌈밥?
그럼 쌈밥?
쌈밥!
쌈밥!
<laughs> 라고 하고 몸은 안 움직인다.
<laughs> 해롱아, 빡쳤어? 응?
쌈밥집에 왔다.
아무 생각이 없다.
쌈이 너무 예뻐요.
쌈과 찰카. 찰카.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쌈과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우와, 대박. 아, 고기도 있어. 너의 고기 굽는 그 실 보여줘. 고기 굽기 달인이거든요. Wow, good. 맛있어? 어. 푸짐한 식상. 여기 마늘도 있다.
호박잎. 양배추.
오, 대박. 오, 마늘.
약간의 그 보상 심리가 생겨가지고 삼겹살 원래 먹으면 안 되는데 쌈 많이 먹을게요.
허겁지겁. 길을 채우는 중입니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오니까 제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저는 집에 가고 사장은 집에 남아가지고 <laughs> 일을 계속 하셔야 되거든요. 열심히 하시고요. <laughs> 집에 가볼게요. 안녕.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laughs> 너가 그거 해줘야 돼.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 <laughs> 현실. 열심히 하세요. 안녕. 안녕. <clears throat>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